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아우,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제가 한 20일 동안 집을 비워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꽃들이 활짝 피어가지고 있네요. 지금 이 친구는 예전에 제가 외목대로 심어놨던 친구예요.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시청자분께서 나중에 궁금해 하시니까 다시 보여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친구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밑에 보면은 지렁이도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한참 지금 제라늄 씨앗이 맺혀서 있거든요. 요게 지금 씨앗 맺혀 있는 거예요. 요 친구 여기에서 이게 딱 벌어지면 여기서 씨앗이 나와서 그 씨앗으로 물에 담갔다가 하든지 직접 상토에 심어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 요게 지금 씨앗 꺼낸 거 이게 물에다 담가 놨어요. 여기다가 이제 이게 여기서 싹이 나오면 이게 다시 상토 흙에다 심어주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먼저 번에 제가 냉해를 한번 입었다고 했었죠. 근데 냉해 입었던 친구가 보세요. 이만큼 살아났어요. 걱정을 좀 덜 했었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아우, 너무 이뻐요. 우리 제라늄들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지금 요 화분이 하나예요. 하나인데 화분이 크다 보니까 보세요. 밑에 화분이 이렇게 크답니다. 그래서 너무 크니까 바퀴 달린 받침대로 밀고 다니면서 이렇게 자리를 옮겨주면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쁘게 잘 피고 있죠? 제라늄은 사시사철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제가 제라늄을 참 사랑한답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이쪽에 작은 화분들, 요거는 제가 먼저 심었던 데니스예요. 데니스가 그렇게 처음에 심을 때는 굉장히 작았었는데 제가 큰 화분에 옮겨놔가지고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꽃몽우리가 나와서 이렇게 있지요. 이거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 여기도 이 친구도 지금 맺혀 있고요. 보세요. 이렇게 꽃망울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저는 그래서 제라늄을 참 좋아한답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니까요. 이 친구는 파시하트. 보세요. 꽃이 이렇게 예쁘죠? 너무 귀엽다니까요. 꽃들이. 제가 한 20일 동안을 집을 비워 있었어요. 이 친구는 도보포인트 작은 친구. 옆에 있는 친구가 큰 친구인데 얘가 요즘은 조금 꽃대가 덜 나오네요.
저 밑에는 카랑코가 꽃이 피려고 맺혀 있고요. 유일하게 다육이 하나 있는 친구가 저 밑에 친구예요. 여기 리갈 제라늄 이 친구가 가지치기 해서 순치기 해줬는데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퍼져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봄에 꽃 피면 참 예쁠 겁니다. 여기에 위에 아이비 제라늄. 아휴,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아이비 제라늄. 이 친구도 아이비 제라늄이고요. 여기는 이 아이비 제라늄은 이렇게 늘어져서 키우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다 위쪽에는 아이비 제라늄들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제가 제라늄을 키우다 보니까 다른 꽃들이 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제라늄은 꽃이 피면은요, 그리고 오랫동안 오랜 긴 시간 동안 피어서 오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속에는 이렇게 팬시도 잘 살고 있어요. 저희 집 베란다가 겨울에는 좀 약간 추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꽃들이 많이 못 올라왔지만 지금 많이 이렇게 몽오니가 맺혀 있답니다.
좀 더 있으면 더 많이 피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